아니 형, 저희 그 우리
아니 형이 뭐냐, 상철이 형이지.
저희 댓글에 요즘에 왜 미혼남만 해주냐고, 어, 왜 결혼하시는 분들은 안 해주시냐고 우리 항의 댓글이 조금 올라와요.
그럼 어떤 상황인지 한번 말, 말해봐.
삼십 대 맞벌이 연봉 칠천만 원이고요. 신혼부부 이분들이 어떤 차가 좋을지 골라보도록 하죠.
응. 아휴, 댓글로 욕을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오래된 마티즈 하나 사고 나머지 그냥 돈으로 집 사는데 보태세요 이러고 싶다.
<laughs> 우리 영상 그 십 탄인가? 그 연봉 삼천만 원에 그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사라고 해가지고 욕 뒤지게 먹고 있던데, 그것 때문에 그래요?
어.
<laughs>
야, 내가 깍두기에 소주 두 병 먹었다니까.
그 댓글 하나씩 보면서
음. 여러분, 예, 이렇게 비교에 대한 극대화로 인해서 예, 과도한 설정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실제적으로 손님이 오시면은 굉장히 좋게 컨설팅을 해드려요. 이쁘게 봐주세요.
됐고, 저는 미래에 태어날 아이를 위한 현대 싼타페TM 차량을 선택하겠어요.
음. 티엠은 뭐 텔레마케터냐?
아이, 더럽게 재미없네.
이게 너가 맨날 하는 개그야 이런 게.
난 이런 예능이 좋더라고.
나는 현대자동차의 첫 스포츠 세단 제네시스G70 이천십팔 년도 기준에서 무사고 기준 한 삼천만 원 중반이면 사더라고.
음. 음. 음.
그럼 연봉의 절반이니까 이 정도면 괜찮겠죠?
곧 태어날 아기를 생각을 해야 돼요. 차를 사면 오래 탈 건데 나중에 아이가 크면 유모차도 트렁크에 실어야 되고, 이럴 때 넓은 에스유브이가 좀 편하잖아요.
그거는 아이가 태어나고 좀 컸을 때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신혼 얼마나 뜨거운 시절이. 딱 밥 먹다가 어? 눈만 마주쳐도 어?
아, 밥상 없고 뭐요.
밥상 다 엎고 뭐 뭐라도 하지. 치워야지.
아, 엎었으니까.
엎었으니까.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그 짧은 신혼생활에 어?
음. 음.
디자인적으로 이쁜 차량을 몰면은 얼마나 이뻐. 그 부부가. 아이가 좀 더 큰 후에 바꿔도 늦지 않아. 뭘 급해.
아니, 어제는 고객님들 차 바꾸면 금전적 손해 엄청 본다고, 아니 차를 사러 왔는데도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할 땐 언제고, 영상에서는 차를 쉽게 바꾸라 그래요.
음. 맞아. 말도 그렇게 하냐. 그만큼 신혼이 중요하다 이거야. 나는 사랑하는 내 와이프와 여기저기 여행도 다니고 그리고 부부동반 모임에도 나가고 그럴 때는 에스유브이보다는 지칠십 딱 세련돼 보이잖아. 인싸 부부 딱 이거 지칠십.
아니, 누구 <laughs> 보여주려고 차 사는 거예요? 아, 형, 에스유브이는 형이 말한 그 신혼 얼마나 뜨거워요. 둘이 막 알콩달콩하고 막 에스유브이로 구입을 하신다고 하면 여행을 가셔도 되고 차박을 하셔도 되고 캠핑을 하셔도 돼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에스유브이는 넓기 때문에 차 안에서 뭐 하기도 편,
아니 뭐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내내 같이 다니지가 않잖아. 어?
음.
남자 혼자서 볼 때는 좀 밟고 싶은 욕망도 있어.
아, 그치.
자, 그걸 충족시키고, 아내와 다닐 때는 세단으로, 또 혼자 다닐 때는 스포츠카 느낌의 뻥카로.
어.
딱 좋잖아. 안 그래?
신혼부부도 부부싸움은 가끔 할 테니까 그때 뭐 혼자 나가서 드라이빙 좀 하고 스트레스 좀 풀고.
자, 자유로 한번 딱 달려주는 거지.
음, 근데 아이가 태어나면 차를 바꿔야 된다. 형도 동의하죠?
그게 좀 편하지 않을까?
그치. 근데 그러면은 취등록세만 해도 이백오십만 원이에요. 이백오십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. 음, 이걸 또 금전적으로 또 손해를 봐야 된다니까.
아, 이, 그래. 이백오십만 원 중요해.
아, 중요하지.
하지만 아내와의 추억이 이백오십만 원만도 못하다는 거야?
아니, 그건 아니지. 근데 이백오십만 원이라면은 신혼이니까 하루빨리 전세자금 대출 갚아야 되잖아요.
야, 일억 오천이나 일억 오천이백이나 똑같아.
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에스유브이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양가 부모님들 때문에 제가 선택한 거예요. 신혼 때 둘만 지내실 거예요? 어버이날 혹은 양가 부모님 생일날 직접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모시고 나와서 외식 한번 싹 때려야지. 그럴 때 좁은 지칠공으로 모실 거예요? 아니죠. 넓은 에스유브이로 모셔야죠.
무슨 외식이야. 외식 아껴가지고 전세자금 대출에 보태야 될 거 아니야? 근데 아버님 차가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면, 야, 지칠공이 응?
어.
뒷좌석이 좁긴 하는데 좀 불편할 뿐이지 못할 차는 아니야.
음. 아니 뭐 그건 맞죠. 누가 뭐래요?
아니 네가 왜 뒷좌석으로 공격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니까 내가 먼저 말한 거 아니야.
<laughs> 그리고 그 싼타페TM 같은 경우는 운전석 시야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운전하기도 굉장히 편해요.
응.
아내분도 간혹가다 운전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장 보러 갈 때.
야, 그 시야가 넓은 게 편하냐? 차는 작은 게 편한 거지.
음.
싼타페TM 같은 경우에는 주차하다가 긁어봐. 또 부부싸움이야 그거.
미래를 선택한 에스유브이 싼타페TM이 좋으시다면요, 댓글로 일 번을 적어주시고요.
됐고, 우리 부부는 인싸부부로 기억되고 싶으면 댓글에 이 번.
음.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. 이 영상에 좋아요와 저희 우리동네차차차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 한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. 좋은사람과 우리동네차차차.
행복하게 타세요.